동생들이 지금 벌써 나가 있어가지고 저희 빨리 지금 준비하고 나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입니다. 강릉까지 왔으니까 짬뽕 순두부 안 먹을 수 없잖아요. 초당의 순두부라고 맛집이 근처에 있더라고요. 거기로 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다른 데 유명한 데 많은데 초당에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안 가본 데로 가기로 했어요. 어떻게 잘 주무셨나요?
아주 푹 잤습니다.
아, 완전 나 한 이 초만에 잠든 것 같아. 가게는 약간 이 층으로 되어 있네요. 오, 연예인분들의 사인이 벌써부터 싹. 오, 가게가 카페 같아요, 카페. 여기 처음에 오게 되면 기본 반찬 나오는데 기본 반찬이 굉장히 잘 나와요. 단무지랑 뭐 장아찌, 녹색 풀, 백김치, 깻잎, 내가 좋아하는 오뎅, 칼슘 가득하게 멸치, 순두부 백반에 먹는 간장. 음, 해장 바로 돼. 또 시켜야 되겠다.
국물 너무 좋아.
음, 싹 싸서 먹어야지.
깻잎. 그냥 먹으니까 맛있네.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입맛이 확 살아나네.
아, 없었던 적이 있었고. <laughs> 음. 그래서 여기다가 딱 떠주고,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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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막 들어간다.
안에 진짜 많다. 음.
막 들어가.
이런 밥도 들어간 거 맞지?
음, 음. 저도 여기다 사인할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좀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사인할 수 있는 그날까지 빨리 오기를. 저희는 이제 다 먹고 나왔어요. 맛있어요. 아침 지금 모닝, 그냥 아침에 점심도 아니고 완전 아침인데 해장 제대로 되고 맛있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저희는 지금 이제 하슬라 아트월드로 가고 있어요. 이 하슬라 아트월드는 인터넷으로 미리 사전 예약하면 한 삼천 원 정도 할인을 받는 거가 있더라고요. 그걸로 저희가 예약 중입니다. 그럼 잠시 뒤에 하슬라 아트월드 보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잠깐 뒷자리만의 특권 한숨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하슬라 아트월드에 도착했습니다. 이 하슬라 아트월드가 왜 하슬라인가 봤는데 이 하슬라가 이제 강원도 강릉의 옛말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이런 것도 몰랐어요. 그리고 여기 또 장작 굉장히 많이. 오, 여기 입구서부터 볼 게 많네. 오, 엄청 이쁘다 여기. 이렇게 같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은.
맞긴 해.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 <laughs> 갑자기 학생들이 많이 오기 시작해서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엄청 시끄러지기 시작했어. 이게 그냥 생 노끈이네. 와. 여기가 포토존 메인 존 같아요. 여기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꽃밭에 앉아서 꽃잎을 보네. 아. 오. 와, 여기 동굴존이 있는데 진짜 동굴 들어온 것 같아. 동굴을 지나면 이렇게 이제 야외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또 되어 있네요. 여기 볼 게 많네. 여기 조형물들 보니까 약간 다 이런 식으로 재활용 같은 느낌으로 많이 만들었네요. 아까는 노끈, 실, 철제 이런 걸로 만들었는데 엄청 좋은 재료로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조형물들입니다. 여기는 여기 이 포토존 때문에 오는 것 같아요. 저 원형존에서 그 사진 찍는 건데 여기만 유일하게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야, 진짜 기가 막히다. 피노키오 박물관. 오, 귀엽긴 해. 아, 그러네. 다 피노키오네. 그림들이 다 피노키오야. 거의 방공 수준이네, 내려가는 게. 야, 요거 독특하다. 입구가 엄청 좁아네. 이렇게 들어와야 돼. 어때? 재밌어?
응, 너무 좋아. 내가 다 좋아하는 것들만 모여있어.
<laughs> 피노키오 그렇게 안 좋아했잖아.
<laughs>
여기 위에가 이제 야외에서 보기가 굉장히 좋고, 여기 위에 뭐 차 마실 수 있는데 뭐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와, 뒤에 풍경 보이시죠? 뻥 뚫렸어, 뻥 뚫렸어. 야, 여기 포토존이네. 와, 야, 이게 힐링이지. 어? 이게 힐링이야. 여기 안 왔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다. 야, 하슬라아트월 안 왔으면 진짜 강릉여행 한 게 아니었어. 강릉여행은 하슬라. 하슬라가 뭐라고요? 강원도 강릉의 옛말. 말하는 새끼로 빠따 엎드려. 개방감이 미쳤습니다. 미쳤어. 안전 펜스라고 해서 안전하고 안심하게 이쪽도 view 끝내주죠. 하나, 둘, 셋. 옥상 사 층에 오면 커피숍이 있어요. 하슬라 커피. 여기 왔습니다. 커피 한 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으려고. 음료수 같은 것도 있고 빵도 이렇게 있고 맥주도 있어요. 어? 자, 주문했어? 주문 아니지? 나 내 거 커피 빼줘. 나 맥주 하나 먹어. 산미구엘로 한번 가봐야겠다. 나는 산미구엘. 야, 여행 후에 먹는 맥주는 또 개꿀띠.
어, 이스 거품 팔십 퍼센트. 아.
너 뭐 이거 할 줄 알아?
뽀삐 뽀. 카페에서 좀 쉬었다가 요 위에 전망대랑 산 위에 딱 바다가 보이는 스팟이 있나 봐요. 아, 여기 너무 좋네요 진짜. <laughs> 여기 중간중간에 조각상들이 좀 많이 있네요. 약간 곁눈질 쳐다보는 느낌이야. 여기도 전망대가 있어서 지금 전망대 쪽 가고 있어요. 여기는 계단들이 다 약간 밑에가 뚫려있는 그런 계단으로 되어 있네요. 오, 개방감 봐라. 오, 야, 개방감 미쳤습니다 진짜. 와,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자, 우와, 미쳤다. 우후. 우와, 여기가 대박이네. 와, 와. 저희는 여기 제일 꼭대기 위에까지 올라와 봤어요. 이 정상에서 이쪽 바다뷰를 등지고 사진 찍으면 되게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야, 진짜 강릉 이 정도까지 알려줬으면 완전 길라잡이 모범 답안이다, 모범 답안. 소나무가 양옆으로 이렇게 싹 되어 있어서 여기가 이제 소나무 정원이랍니다. 차 타고 가다가 어디서 향긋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왔는데, 와, 유채꽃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꽃밭이 기가 막힙니다. 보이시죠? 이걸 또 그냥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야, 여기 사진 무조건 찍어야지.
아, 이쁘다. 신랑 신부님 너무 이뻐요. <laughs>
본의 아니게 걷다가 완전 럭키 비키인데요. 사진 잘 찍고 갑니다. 구황 작물빵이라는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아까 미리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주차는 이쪽에 공용차는 따로 있어요. 크게 여기다 차를 세워놓고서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구황 작물 티셔츠. 어, 컵 너무 귀여운데?
아,
감자 쿠션이야.
이거보다는 삼만.
에?
나도 저거 갖다 주고 싶다.
예, 샀습니다 여러분들. 구황작물빵 하나는 예약해놨고 하나는 우리가 먹을 거 열 개 담아가지고 먹었어요. 열 개면 삼천 원 할인. 그 포장도 무료. 여러분 숙소는 들어왔어요. 숙소는 안목해변 쪽 가까운 빅아일랜드로 숙소 잡았고요. 여기 숙소는 <laughs> 독특한 게 비밀번호가 일단 영 네 개 별을 누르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내가 따로 설정하는 거예요. 오만 구천 원 치고 굉장히 가격 괜찮은 것 같아.
응.
아, 안목.
어. 안목이 좀 있으시네요? 아. <laughs> 오, 독도 새우도 있고 대게도 있고 광어, 회 많이 있습니다. 오, 어, 쥐치. 쥐치 맛있는데. 오, 되게 엄청 신선하네.
종류는 광어, 도다리, 쥐치, 참돔 네 가지 들어가고 멍게, 전복, 골뱅이, 새우, 게찐
어. 어. 내가
말씀하셨던 다 맛볼 수 있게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해서 십만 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십만 원씩 맞춰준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와, 이거 봐. 주먹만 해.
자연산 참멍게.
여기는 그 회를 일 층에서 고르고 이 층에 회 드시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상차림비만 주고서 올라가면 됩니다. 안내 표시판이 이렇게 잘 되어 있으니까 요거 보고 올라오시면 돼요. 보통의 일반 회센터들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자리는 창가 쪽 제일 끝자리로. 네, 여기는 그 상차림비가 인당 오천 원씩 들어간다라고 하고요. 반찬 같은 거는 다 먹으면 저쪽에서 셀프존이 있어서 거기서 필요할 때마다 갖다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밑에서 이제 회를 시키면 요런 이 판넬을 줘요. 판넬을 가지고 오면 좀 이따 이제 회를 썰어서 한 접시 갖다 준다고 합니다. 광어, 도다리, 참돔, 쥐치, 멍게, 해삼, 뭐 전복, 새우, 게도 한 네 마리 쪄서 준다는데 십만 원에 딱 그냥 가격 세팅해 주더라고요. 조금 더 비싸게 주더라도 자연산이라고 하고 하니까. 그리고 또 친절했어, 그 사장님이. 사장 누나라고 해야 되나? 여기 오면 기본찬으로 이렇게 주거든요. 메추리알, 번데기, 와사비 쌈장, 옥수수 콘, 당근, 상추쌈, 마늘, 초장하고 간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종이컵 비치되어 있고. 근데 관광지 치고서 소주가 오천 원이면 괜찮다. 여기가 창가 자리라서 바로 이렇게 또 배 구경까지 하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자리는 이쪽 끝자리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창문 좀 열어놓고 바람 산산하게 들어오는데 배도 보이고 풍경 보면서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아, 오늘은 좀 더우니까 소맥으로다가
맛있. 나 손 안 씻었거든.
짠베.
준이보다 더 많이 꼈어.
안 껴야 되는, 안 껴야 되는, 왜? 안 껴야 돼?
근무 시간 때문에 못 껴가지고.
아.
아, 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쳤다. 팍 찍어서. 음.
Unbelievable.
소라 싹 찔러서 돌리면 빠져요. 찍어서.
와, 진짜 싱싱하다.
응, 응.
음, 미쳤다. 와.
<laughs>
도다리는 약간 이렇게 면처럼.
음.
음. 예. 아, 회의 마무리. 항상 매운탕이에요. 매운탕 맞습니다. 그리고 수제비 사리가 냉동이 아니더라고요. 바로 시켰죠. 수제비 장인. 수장, 수장.
와우. 네? 어. 두 번만.
음. 저 안에 많이 들어가 있다. 음. 아. 와, 수제비 이거 누가 떴어? 이렇게 맛있게 떴어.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깜짝 놀랐네. 엄청 뜨거.
아, 뜨거, 뜨거.
이 집의 수제비가 보통 냉동으로 해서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손으로 직접 뜨는 수제비라 칼지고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간이 지금 육수에 다 배 있어가지고 쫀득쫀득하면서 수제비에 그 매운탕 맛이 그대로 배 있어요. 뜨거우니까 조심해 드세요. 잘 먹었어, 사장님. 네, 다음에 또 올게요. 와, 진짜 역대급으로 역대급으로 진짜 잘 먹었어요. 이런 거 너무 좋다.
The sunrise hits my face like pouring whiskey on a fire.
지금 만나러 갑니다.
Woke up with a t-shirt on, I'm pretty sure belongs to a stranger.
<laughs>
저희 이제 음식 먹고 좀 산책 겸 여기 빨간색 등대까지 갔다 왔는데, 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물 밑에 봤다가 너무 깨끗해. 깜짝 놀랐네. 물이 진짜 너무 깨끗해. 저 바다 끝까지 다 보여. 오, 잡으셨다. 오, 잡으셨다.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노을 미쳤다, 소희.
노을 너무 예뻐.
음. 와, 이제 노을이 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의 이 박 삼 일의 마지막 노을입니다. 강릉의 마지막 노을. 근데 해가 엄청 빨리 내려가네. 잘가, 난 너를 사랑하. 자, 여러분들, 여기는 강릉에 있는 안목해변. 야, 앞장 서봐. 오디오 존나 겹치니까. <laughs> 여기가 아까 낮에 본 거랑 지금 해가 약간 노을이 딱 떨어지고 난 다음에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가게들의 조명이 하나씩 켜지고 저 산 뒤로 노을이 싹 내려앉거든요. 지금 뭐 외국에 있는 기분이에요. 와, 너무 아름다운데? 소희가 지금 주체를 못하고 사진 엄청 찍고 있어요. 소희가 사진 많이 안 찍거든요, 원래. 오늘 여기 사진 많이 찍더라고요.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아니, 저 비행기 맞아?
맞아, 비행기 맞아. 오. 아까 전에 거기 하슬라 아트 거기에서 남들 다 커피 먹을 때 저 혼자 맥주 먹었거든요. 확실히 하루에 커피 한 잔 안 먹었더니 이게 텐션이 저녁에 바로 오네. 조금 지쳐서 커피 충전하려고 커피 좀 사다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커피 나온 동안 조금 이 바닷바람을 보면서 좀 힐링을 하고 있어요. 커피 한 잔 또 들어가면 또 바짝 또 올라오거든요, 텐션. 이번 여름 이천이십오 년 강릉여행 좀 추천드립니다. 너무 괜찮아요. 여기 옆에 햄버거집이 있더라고요. 들어와서 햄버거 하나, 감티 세트 하나, 생맥주, 그리고 가볍게 이 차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다행히 창가 자리 쪽에 있어서 창가 쪽에 자리 잡았어요. 햄버거 나오기 전에 맥주부터 시원하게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짠.
아, 피로가 싹 가신다. 햄버거 나왔습니다. 여기는 햄버거가 이렇게 이쑤시개 두 개 꽂혀있는 게 뭐냐면 커팅해서 눌러서 먹는 거예요. 햄버거를 시키면 햄버거랑 감튀가 기본적으로 나가고 여기에 음료수까지 세팅이 되는 건데 이 음료수를 맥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감자튀김은 별도로 시켰습니다. 음, 음, 맛있다.
I sing the blackout blues, but there's a smile behind this patio.
<laughs> 여러분들 그 다 좋아요. 안목해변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안목해변 커피거리는 술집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야외에서 먹을까 하다가 결국 또 편의점. 내일은 또 복귀해야 되잖아요. 장거리 운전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가볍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박 삼일의 마지막 밤입니다. 아쉽지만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Good morning. 저희는 지금 여기 강원도 강릉 현지인이 알려준 맛집 신촌 장칼국수 왔어요. 여기 장칼국수랑 들깨칼국수 또 만두 이렇게 판다고 해서 그거 먹고 움직이려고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안 됐거든요. 여기가 열한 시 오픈이어가지고 차에서 대기 중입니다. 여기는 주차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 앞에 호남 일동 주민센터 검색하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 주차하시거나 아니면 요 주변에 그냥 갓길에다가 주차해놓고서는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그래서 일단 이 가게 대각선 쪽에 빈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 세워놨어요. 오, 이게 장칼국수, 요게 들깨칼국수. 네, 여러분들 이제 다 먹었습니다. 와, 여기 진짜 맛있어요. 신촌 장칼국수. 근데 저희가 장칼국수랑 들깨칼국수를 시켰는데 사람들 다 만둣국을 시켜 드시더라고요. 만둣국이 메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여기 오시게 되시면 장칼국수 하나, 만둣국 하나 이렇게 드셔보세요. 저희는 지금 이제 강릉에 있는 중앙시장 왔고요. 주차를 이쪽에다가 해주시면 돼요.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여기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이 강릉 쪽 왔을 때 캠핑할 때 닭강정을 사가지고 간 기억이 있어요.
오, 국밥골목. 확실히 시장에 볼 게 많아, 그치? 야, 소 돼지머리 편육도 팔고 이 시장은 확실하게 골목골목 댕기는 맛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 그치? 아, 맛있겠다, 전. 와. 아, 저거 진짜 저는 배 안 부른데. 저희 젓갈 사러 왔습니다. 젓갈. 사임당, 사임당 젓갈.
알았어,
음.
생굴젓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
네, 그럼요. 잠시만요.
아, 햇반 사와.
아니.
<laughs>
엄마 먹을래?
그러면은 저희는 백명란, 생굴젓, 낙지젓 이렇게 세 가지 오백 그램씩.
저희가 젓갈 같은 거 많이 사 먹어봤는데 사 먹을 때마다 그냥 종이컵 같은 데 줘가지고 먹었는데 여기는 일일이 하나하나 다 이 황동 그릇에다가 하나씩 주기 때문에 시식하면서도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저희는 백명란, 그 다음에 생굴젓, 그 다음에 낙지젓 요 세 가지 샀습니다. 한 육백 그램씩 넣으신 것 같은데 느낌이?
맞아요. 오백 그램으로 담아드려요, 저희가.
어? 아니 오백 그램 샀는데 사장님께서 또 서비스를 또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서비스 맞아요 진짜요?
김, 김.
그렇게 많이 줘요 서비스를? 포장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해서 아이스팩까지.
시식도 가능하니까.
감사합니다. 가져올게요. 어, 앉아서 먹는 데 있어? 어, 있네. 하이, 뭐, 먹어도 돼요? 영민의 부침. 여기 <laughs> 생각지도 않게 지나가다가 아까 전집 전 냄새에 다른 거 일도 안 땡기고 뭐 이미 배도 많이 불러서 그냥 전으로 가볍게 먹으려고 왔습니다. 골목길에 숨어있는 로컬 맛집. 음. 리얼 감자, 리얼 감자. <laughs>
왔던 사람들이 또 오고 오고 이래 단골들이 오지.
응. 그러니까 여기 골목을 지나가는데 이 냄새 때문에 다시 돌아온 거예요.
응. 어, 그랬다고?
<laughs> 야, 슈.
칼칼칼! 갈증 많이 났어.
비주류, 비주류.
<laughs> 짠짠!
짠짠짠. <laughs> 숨은 색깔 찾기.
<laughs>
요게 감자전, 요게 메밀전, 요게 메밀전병, 요게 수수부꾸미.
메밀전.
와, 이 찰기 봐. 쫄깃쫄깃해. 간장만 톡톡 딱 찍어서.
음, 다 맛있다.
음, 하긴 강릉 가면 다들 닭강정만 생각했는데 감자전 일 번이다, 감자전.
되는구나.
저희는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닭강정 바로 돼요? 아니, 닭강정을 안 살라고 했는데 화장실 간 사이 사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못 사게 해가지고 순한 맛으로 세트 두 개 주세요. 따로따로 포장. 이게 닭강정이 이렇게 한 마리 세트가 있고 반반 두 가지 맛이 있는데 애기들 먹어야 되니까 요걸로 두 개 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이박 삼일간의 강릉여행을 마무리 짓고 집에 가는 차 뒷자리에 편하게 앉았습니다. 대략 시간이 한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나오거든요. 그동안 저희는 이제 푹 자는 거죠.
안전하게. 저희 첫 번째 여행 브이로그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앞으로 이런 영상 자주 올릴 거예요. 뭐 맛집, 여행, 혹시 저희한테 <laughs> 가주길 바라는 곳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찾아서 검색하고 서치하고 계획 짜서 한번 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나 두 달에 한 번 정도 여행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캠핑도 물론 재밌는데 소희를 위해서, <laughs> 소희가 여행을 너무 하고 싶어 해가지고 여행도 한번 같이 하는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강릉 여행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이박 삼일 동안 진짜 발에 불나도록 열심히 돌아다녔는데,
먹고 놀고 먹고 놀고.
그리고 오늘 여기 운전 수고해주신 제 동생, 아 너무 고생 많았어. 수고했다 준아. 수고했어 준이 준이스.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캠핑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강릉 안녕.
안 와.
두 명, 두 분 다 같이 마무리 인사해 주시죠.
같이 인사해주세요. 똑같이 이렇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See you again.
See you again.
See you, see you again.
See you. <laughs>